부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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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러워요. 부끄러울 땐 요거 쓰고 나오면 되겠네. 아유, 그래서 쟤는 미워하되 사람 미워하지 말라 했어요. 그래서 한 통으로 딱 이렇게 볼 때는 쉐이크를 딱 해버리니까 쉐이크 타임이야 이제. 그래서 보니까 뭐 없어. 니끼 니끼인 거 뭐 우리는 그냥 shut the mouth 슉 다물고 그냥 아이고 그래요. 그래요. 주님 감사해요. 사랑해요. I love you 쭉쭉. 그리고 <laughs> 할 짓이 뭐가 있어. <laughs> 아유, 이제 비가 쳤나 보다. 음, 실시간. 실시간이요. 그래서 마구 새끼도 엄마하고 따라온다. 그래. 첫날 만날 접신을 해봐야 접촉 미팅 <laughs> 미팅이 미팅 미팅 더즐샘인데 하나도 안 즐거워. 다 숙제고 다 보면은 어, 기도 제목이요. 아, 피곤한 게 그러더라고. 우리 큰 스님이 인연을 맺지 말라고 그러셔. 어, 막 그러니까 아, 내가 푸닥거리를 안 해주면 누가 해주겠나 싶었어. 푸닥거리 셈이요. 나라 민족. 그러고 그러고 다녀. 아휴, 관세음보살. 한숨 나올 때는 관세음보살이에요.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 그것이 기도자의 그, 그래서 그러고 다 길을 주시는 거예요. 길은 사통팔달이라 했어요. 이 땅에서는 자청용 우백호, 자청용 우백호. 도울자를 다 붙여주신다는 거야. 그럼 내가 어떻게 살아 혼자 사람 인자는. 그래서 이 지렛대 역할을 해줘가지고 사람 인자. I love you도 그래서 이 사람 인자가 I love you 사람 인자야 이게. 사랑 러브야. 사람 인자랑 비슷하잖아. 뽁뽁 맞다 뽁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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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뽁뽁인데 그래가지고 그런 게 다 있는 것이요. 처음에 조그만 조직을 꺼서 막 외워가지고 힘들지 막 힘들고 모두가 그 시간 것 같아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다 기도하는 거야. 저마다. 그래가지고 세상에 이렇게 우리가 그나마 이렇게 돌아가는데 우리가 아, 참 그래서 살아계신 주님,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. 사랑의 주 내 <clears throat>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에 기뻐 늘 충만하네. <laughs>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. 바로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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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당신을 위해서 온 거요. 그러니까 영접을 하시고 인정을 하시고 말씀을 보시고 말씀을 잡수시고 우리가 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영적인 이 영혼의 양식이요. 말씀이 말씀을 통달을 하시고 통독을 하시고 그래서 세상 마귀 유혹에 빠지지 않고 <clears throat> 세상 유혹에 미끄러지지 않고 그러고 세상적으로 사는 게 아니야. 그냥 어, 주, 주 없이 살 수 없네. 주 없이 살 수 없네. 나는 나는 못 사네. 금도 아니요 은도 아니요. 그렇더라니까. 그래 뭐지. 그래서 또 국간에 곡식이 없는도 우리가 그냥 음, 나 여호와로 즐거워하리, 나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이런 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설명을 뭐. 근데 여러분 그 껍데기만 봐. 자꾸 알곡을 봐야 되거든. 예, 물론 명품이 막 금딱지야 은딱지야 뭐 돈이야 머니야 머니 머니 캐도 머니가 좋아 캐가면서 막. 근데 그 사람들이 이래라도 늘 주디? 그거요. 그거 다 누구 돈이야? 누구도 우리들 돈이야. <laughs>